아프거나 다쳤을 때 즉시 의료기관에 갈 수 있도록 의료기관의 종류와 찾는 방법에 대해 알아둡시다. 질병이나 부상의 정도에 따라 가는 의료기관이 달라집니다. 감기나 일상적인 질병, 가벼운 상처를 입었을 때는 진료소나 클리닉을 방문하십시오. 중병이나 다쳤을 때는 병원에 가주시면 됩니다. 의료기관은 각각 전문 분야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으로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내과, 감기나 내장의 병을 치료합니다. 외과, 부상이나 수술이 필요한 병을 치료합니다. 소아과, 아기나 어린이의 병을 치료합니다. 성형외과, 뼈, 관절, 근육 등을 치료합니다. 안과, 눈과 관련된 질병을 치료합니다. 치과, 치아와 관련된 질병을 치료합니다. 산부인과, 여성에 관련된 병을 치료하거나 아기를 낳기 위한 검사 및 지원을 합니다. 의료 통역이 배치되어 있는 등 외국어에 대응하고 있는 의료기관도 있습니다. 의료기관을 찾을 때는 인터넷을 사용하거나 거주하는 시구 읍면의 관청 및 국제교류협회에 상담합시다. 이 밖에 일본 정부 관광국 웹페이지에서는 외국어로 의료기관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의료기관에 갔을 때는 건강보험증을 보여줍시다. 건강보험증을 보여줌으로써 의료기관에 지불하는 돈이 저렴해집니다. 건강보험에 대해서는 이 동영상의 다른 항목에서도 설명하겠습니다. 아프거나 다쳤을 때 당황하지 말고 의료기관에 갈 수 있도록 미리 알아두도록 합시다.